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wangbameem이고요. 오늘도 하드 미싱노 챌린지, 오늘도 어제와 같이 긴말 없이 바로 캐릭터부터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조회수를 봤을 때는 하드러시하고 하드 미싱노 챌린지를 비교해봤을 때 지금 하드러시가 압도적으로 높거든요. 최근 10개를 했을 때. 에어벤더 스킬도 돌려보도록 하죠. 아, 두 개니까 하나 빼고 돌려보도록 하죠. 돌려. 스킬 1번 맹동 일격. 우리가 하드엔딩 없었네? 이걸로 가자고 뭐. 그럼 못생기긴 했는데 뭐 이거는 스킬 설명 들어간 거고 뭐 바로 가시죠. 자, 보도록 하죠. 이번 캐릭터 에어벤더 첫 번째 스킬 맹동의 일격. 앞으로 돌진하면서 이제 공 하나 날리는데 이제 차징을 할 수가 있고, 차징을 할수록 멀리 날아가고 공이 풀 차징 시 3발 나가요. 그리고 특정한 키워드 조건을 만족하면 레이저도 쏩니다. 물론 그건 안 해요. 쓰레기예요. 쓰레기보다는 차를 그냥 쓰는 게 나아요. 그거 트리거가 너무 복잡해서 외우면은 어려울 건 없는데 하다가 개지랄 날 것 같아서 안 합니다. 저는 까먹기도 했고. 하나 둘 셋, 하나 둘, 아, 기억은 안 나요. 아무튼 이거 스킬 풀 차징 할 때 3발 나가는데 이거 5발 나갈 거예요. 산탄 버프하면. 아닌가? 4발 나가네요. 그냥 해도 3발 나가네. 여울 좋은데. 불 붙는 거 뭐냐? 버프됐니? 아, 이거랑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이거였나? 기억이 안 나요.
있었는데 3, 5였나? 맞아. 아, 이 대가리 깨지겠다. 무기 3개라서. 하드미싱노 챌린지란 걸 까먹고 있었어. 그래, 무기 넘긴 거 없죠, 그래도. 오, 위험해라. 피해 날았다. 부메랑. 나이트 조각상 나쁘지 않습니다. 고기 방패. 어그로꾼. 어, 뭐야. 원하지 않았지만 레이저를 쐈어. 보셨다시피 레이저 쏴요. 트리거는 까먹었다고 말했죠. 왜 발사됐지? 그랬죠. 와, 뭐 먹어야 되냐? 기본 쉴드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거 먹을게요. 안 먹을래. 전 스킬을 짧게 써서 그냥 가까이 붙거나 추가 딜용으로밖에 안 써서 레이저 너무 쓰레기는 아닌데 좀 그래요. 잠깐만. 얘네들은 아니죠? 얘네들은 무기 이긴 한들 저거는 넘겨야죠. 아무리 하드미싱노 챌린지라지만 이건 아니죠. 아, 벌레 새끼. 아, 버그 모임. 왜 이래. 스킨 때문에 더 이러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러지 마세요. 딱 좋다. 내가 딱 원하는 크기야. 저격총. 아유, 발사. 오, 괴물 요리도 맞아. 산탄 버프 받았지?
짧게 쓸수록 쿨도 빨리 돌아오죠. 벌레색 데미지 뭐야? 보정 있냐 너? 위험해. 아우 그인. 난 위에서 나왔으나 위치는 지조대로죠. 여기 어디요? 존나 따끔. 잠깐만. 왜 죽었지? 와우. 빙하버려도 되지? 이거 먹을게요 그냥. 끊긴 거 아니지 방금? 아, 노래 걸린 거네요. 서리지팡이 아싸. 제작이템 먹었네요. 나 산탄 버프까지 했었지? 에너지 물량. 개씹 창렬 그 자체. 왜? 스킬 원래 이렇게까지 끊기진 않는데 좀 끊긴 하겠는데 너무 빨라서 얘가. 야 뭐야. 아, 참고로 스킬 근접무기 판정이에요. 오우야. 그렇게 느린 총알 많이 날아오지만 안 맞아준다. 펀치. 오, 완전 잘 나왔어요. 근데 좀 쓰기 힘들 것 같네요. 기본 무기가 기본 무기인지라. 아으 아으. 따끔. 조심. 더 터뜨리지 않게 조심. 아, 나 저기 받아주고. 아, 진짜 이씨, 에어벤더 이 오, 제가 전에는 건공권을 버리고 왔었는데 이걸 버리면 캐릭터 특색이 사라지는 느낌이라 안 버리고 왔어요. 이제 안 버리고 가려고요 이제. 아야, 위험할 뻔했다. 어? 따끔? 응예. 슬라임 발로 차버리기. 아닌가? 주먹으로 팬 건가? 옷소리 너무, 너무 많이 난다. 언젠간 한번 바꿔야겠죠 이제. 언제 바꾸냐 근데 귀찮아서. <gasps> 라하 이거 버려야지. 분해? 산탄 버프까지 썼잖아. 라이터 이렇게 일반으로 쓰는 거 오랜만이다. 흡혈, 흡혈, 흡혈이죠. 발음은 틀렸지만 쓰는 건 흡혈이죠. 휴대용 본버죠. 참고 건공권은 갈아버릴 수 없어요. 아쉽게도. 건공권은 무기 취급이 아니에요. 부속물을 만들 수도 없고 갈아버릴 수도 없고 아무것도 못해요. 와라. 쉴드시 편안. 기본 쉴드가 많았구나. 그러니까 5 아닌가? 내가 코코넛 먹어서 아니네? 뭐야 왜 이렇게 높아? 펀치. 나의 펀치를 받아라 이 새끼야. 무슨 펀치? 잼민 펀치. 아이 왜 가라 이 새끼. 야 스킬 안 써줘.
뭐야 너. 아씨, 저 스킬, 피달 거 아니었는데 이거 이씨. 별 있으니까 뭐 괜찮다고 뭐 다 그래. 야, 그냥 화가 나버려. 뭐 이런 일 하루 이틀인가요? 물론 제가 못 누른 게 맞아요. 못 누른 이유가 근데 버튼키 크기가 언제부턴가 작아졌어요, 업데이트로. 근데 저는 그 작아진 거에 적응을 못했어요. 왜냐면은 업데이트를 했는데도 크기가 제가 전에 쓰던 그 크기 그대로더라고요. 딴 게임들처럼 좀 크기 조절할 수 있게 해주지. 잣같네. 휴대용 분보 계속 가도 터질 거예요. 저 멀리 있어도. 우린 이어져 있으니까. 온다 온다 온다. 우린 이어져 있으니까. 발사! 따흑 씨프럴. 잔나 아프네. 얘들도 흡혈할래 나. 실패! 마도창검. 그 버프. 선방도 셀 것 같은데. 선방으로 갑시다. 효율 지금 위험하기 때문에. 아우, 굉장히 위험한데? 참고로 스킬은 논타겟이에요. 논타겟이란 이제 적한테 자동으로 타겟팅이 되지 않는 그런 무기, 그런 것들을 말하죠. 대표적으로 롤에 뭘 말하지? 아리의 QE 같은 거 말해야죠. 오닝 메이도 체인건. 흡혈 있으니까 믿을게요. 믿습니다. 흡혈 믿습니다. 나 어떻게 비방 갔나? 라이터 잔나 세다. 누덴 같다. 매도 챙검 메바 마바. 어우, 존나 달고. 여기다 얍. 그렇지. 정답이다. 연금술사. 본인 강철 연금술사 안봄. 언젠간 볼 건데 지금 당장은 보다가 안 본 것도 있고. 와, 적 한가운데 뛰어든 에어벤더 폼 미쳤다. 아, 폼 미쳤다. 왜 이렇게 오래된 거 같지 벌써?
폰 미쳤다. 작년 거 아닌가? 아니 작년도 아니지 않나? 이번 연도 초거 아닌가 완전? 작년 말부터 해서. 왜 이렇게 오래된 거 같지 벌써? 요즘 유행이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서. 나 초등학교 때만 해도 요즘 모든 게 빠른 것 같아요. 웬만한 건 다. 아, 존나 따끔. 애들 크는 것도 빠르고 배우는 것도 빠르고 저는 똑같고. 물론 제가 요즘 애들이긴 하지만. 자, 이게 믿기지 않는다니까요. 저 초등학교 때만 해도 그 님들 그 초등학교 때 한 초중등 때 먹던 그거 먹었다니까요. 저 착한 아폴로 그런 거 먹었어요. 저도 저 초등학교 때만 해도. 근데 이거 어떻게 갑자기 뭔 탕후루요. 탕후루 안 먹어봤는데 딱히 궁금하긴 한데 솔직히 <laughs> 그냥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은 딱히 안 들어요. 저희 좀만 나가면은 저희 집에서 좀만 가면은 있긴 한데 귀찮아서 안 가요. 어? 이거하고 이제 영웅알 있으면 그거 되죠. 이름은 말 안함 그거. 아, 잔나세. 라이터. 라이터는 신이죠? 한 대를 내놓아라. 이씨. 참을게요. 갈 뻔. 아니야, 이렇게 안 주냐? 몇 달간 저걸 받은 적이 없어. 언젠간 난 저 한 대를 뜯어내고 말겠어. 근데 저것도 소원의 우물처럼 확력 확 낮추고 저거 소원의 우물처럼 계속 넣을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. 소원의 우물도 한계는 있구나. 이제 확률을 극한으로 낮춰놓고 이제 계속 넣을 수 있게 하는 거지. 라이터는 무기가 아니죠. 라이터로 지지는 것보다 주먹으로 패는 게 더 세기 때문에 주먹으로 패겠습니다.
아, 이거 씨. 문 앞으로 가면 이건 풀려요. 빠따. 개편할 텐데 저 빠따가 훨씬. 빠따 가져옵시다. 어우, 정신없어. 무기가 너무 많어. 터져라. 라이터는 마나도 별로 안 들기 때문에. 아, 라이터 뒤지게 세죠. 아, 야, 붙지마. 라이터로 때릴 거야. 논타겟팅인 게 정말 좋아요. 스킬이 논타겟팅인 게 너무 좋아요. 그렇기에 스킬을 안전한 곳으로, 이제 카이사 궁처럼 안전한 곳으로 갈 수 있어요. 너무 좋아. 스피커 라바 그냥 갈래요. 나 이런 부금이 있었어? 아, 이게 이랬나? 아, 얘 몇 번 소리 나냐? 친밀도. 뱃은 꾸준히 바꿔가고 있죠. 웽. 마치 누군가가 까마귀를 다른 누군가가 생각나는 느낌이죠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영상에서는 에어밴드 네, 첫 번째 스킬 맹동의 일격을 한번 엔딩을 하고 왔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끝.